아빠의 작품입니다.
네, 고, 다,
이건 뭐예요? 이거 뭐예요?
으아,
우와, 이거 공룡이지? 이거 뭐야? 공룡? 전 이거 공룡 같아요? 응, 아빠 잘했죠? 자, 지우고, 지울 거야? 어, 또 지우고 또 그려보자. 어. 이건 뭐예요? 재현이 뭐 한, 뭐 그렸어요? 이건 뭐예요, 재현 작가님?
우와,
공룡이에요? 공룡이다, 공룡. 어, 공룡. 자, 이건, 이건 뭐예요?
엄마, 엄마,
이거 엄마야? 이거 엄마인지 어떻게 알았어? 이거 뭐예요? 제 엄마 그렸어?
엄마,
아빠가? 똑같아? 아빠 잘 그렸지? 응. 재현아, 이거 누구야?
엄마.
이거 엄마야? 이거 엄마인지 어떻게 맞췄어? 이거 누구야? 엄마 왜 지워? 이거 엄마 맞아? 재현, 이거 엄마인지 어떻게 맞췄어? 엄마 지울 거야? <laughs> 엄마 왜 지웠어, 재현아?